여러분이 집 밖에 나갈 때마다 항상 사용하는 이것 때문에 허리와 무릎이 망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그 물건은 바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물리치료 이야기 알쓸물치입니다. 자, 여러분이 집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이것 때문에 척추와 관절이 아프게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그 물건은 바로 이 신발인데요. 발에 잘 맞지 않는 신발을 신게 되면 발과 발목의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워지게 되고요. 그 충격은 곧바로 무릎으로 가게 되어서 무릎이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행, 걸음걸이가 부자연스러워지게 되면서 그 스트레스는 허리와 골반으로 가게 되죠. 자, 그래서 발에 잘 맞는 신발을 고르는 것만 하셔도 허리와 무릎의 통증을 상당 부분 개선할 수가 있어요. 자, 발에 맞는 신발을 고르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신발을 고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신발의 밑창 부분인데요. 자, 이 밑창 부분이 너무 부드러운 신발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신발을 이렇게 구부려 보았을 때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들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신발의 앞쪽 부분, 이 정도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굽혀지는 신발을 고르셔야 합니다. 자, 여기가 잘 굽혀져야 우리가 걸을 때 발가락이 젖혀지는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게 되고 자연스러운 걸음걸이를 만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밑창이 너무 부드러운 신발은 이렇게 앞쪽 부분이 아니라 신발의 가운데 부분이 너무 쉽게 굽혀지면서 발등에 스트레스를 아주 많이 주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족궁도 이렇게 낮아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발에 엄청난 피로감을 주게 되고 동시에 올바른 걸음걸이를 방해하면서 무릎과 허리 골반에 악영향을 주게 돼요. 자, 두 번째 기준은 이 밑창의 모양입니다. 자, 이 밑창의 모양은 본인의 발 모양에 맞춰서 잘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우선 내 발이 발볼이 좀 넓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발이 엎침, 그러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돌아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발의 모양이 거의 직선에 가깝기 때문에 신발도 거의 일직선 형태를 가진 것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요. 자, 이 뒤꿈치 부분을 기준으로 반으로 이렇게 나누어 봅니다. 자, 이렇게 나누었을 때 요 신발의 앞쪽 부분이 안쪽과 바깥쪽 면적이 거의 비슷한 신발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형태를 가진 신발이 거의 직선에 가까운 신발이 되고요. 이렇게 해야지만이 발의 모양을 변형시키지 않고 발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기 때문이죠. 반대로 발볼이 좁으신 분들은 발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가 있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분들은 발이 약간 안쪽으로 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면 신발도 살짝 안쪽으로 곡선이 진 신발을 고르는 것이 좋겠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으로 나누었을 때 이 바깥쪽 면적보다 안쪽 면적이 더 넓은 신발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발을 교정할 목적으로 일부러 반대 모양의 신발을 사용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는 발 모양이 교정도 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발의 움직임을 방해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릎과 허리에 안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발에 잘 맞는 신발만 골라서 신어도 걸음걸이가 자연스러워지면서 허리와 무릎의 건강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